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새롭고 의미 있는 소식을 정리하고 해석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가수 임영웅 씨는요, 가요계 최고의 대세 가수로 우뚝 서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가수 임영웅 씨는 가요계는 물론이고요, 드라마에도 엄청나게 파급 효과를 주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우리들의 블루스 드라마, 우리들의 블루스의 오에스티 우리들의 블루스 때문에 우리들의 블루스 드라마가 높은 시청률을 올리지 않았습니까? 뿐만 아니라 신사와 아가씨의 사랑은 늘 도망가가 삽입됨에 따라서 임영웅의 오에스티가요, 이 드라마의 시청률을 높이는 것처럼 드라마에도 엄청나게 파급 효과를 줬고요. 뿐만 아니라 콘서트 실황 영화인 아임히어로 더파이널 영화는요, 지금 극장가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데 이어서 축구장을 들썩들썩이게 하는 것이 임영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요, 가요계는 물론이고 드라마 그리고 영화 그리고 축구장을 들썩이게 하는 것이 임영웅의 파급 효과다라고, 이렇게 임영웅의 영향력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임영웅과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은요, 임영웅의 콘서트 실황 영화인 아임히어로 더파이널 영화가요, 어, 외국에서 상영키로 하지 않았습니까? 네 개 나라에서 상영키로 했는데 말레이시아, 홍콩, 미국, 태국 두 개 나라가 추가됐다는 반가운 소식이에요. 임영웅의 글로벌 파워 아임히어로 더 파이널이 인도네시아하고요, 일본에서도 추가로 개봉키로 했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월 중순에 개봉키로 했는데 일본만 유월에 개봉을 하고요, 나머지는 다 사월에 개봉키로 했는데 가장 먼저 개봉되는 나라는 인도네시아예요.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는 열 개 관에서 상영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티켓이 이미 오픈됐다고 그래요. 일본만 빼놓고요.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는 사월 십사일에 개봉이 되고요. 그리고 홍콩 같은 경우는 사월 십오일에 개봉키로 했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요, 사전 예매가 엄청나게 열기가 높다고 해요. 미국 같은 엘에이 콘서트의 영향 때문에 그런지 어쨌든 미국 같은 경우는 어, 티켓 오픈과 동시에 폭발적인 지금 반응 보이고 있다, 이렇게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보도록 해요. 반가운 소식이에요. 네 개 나라에서 이렇게 인도네시아와 일본이 추가로 개봉키로 확정이 됐는데, 일본 같은 경우는 인도네시아는 사월이고요, 일본은 유월에 개봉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 모든 이제 여섯 개 나라에서 아임히어로 더파이널 영화가 상영이 된다는 반가운 소식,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고요. 축구장과 관련해서, 시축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난리지 않습니까?
서울 월드컵 경기장의 최대 관중이 지금 기대되고 있는데 티켓이 삼만 오천 장이 아니고요, 사만 장 정도가 팔렸다고 그래요. 국대급의 파급력을 보이고 있다. 임영웅의 효과 때문에 지금 축구계가 대박을 치고 있는 거예요. 임영웅의 시축 때문에요, 그동안에 침체되어 있던 K-리그, 한국 축구의 붐을 일으키는 계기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임영웅의 시축 때문에. 어, 지금 서울 월드컵 경기장의 총 좌석수는요, 총 좌석수는 육만 육천 석 정도가 되고요. 판매되는 좌석수는 육만 사천 정도 된다고 해요. 이 중에서요, 이 중에서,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만 육천 석 정도가, 아, 팔린, 그러니까 예매된, 그, 자, 볼까요? 예매된 좌석수는요, 사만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이미 지정된 좌석들이 있어요. 뭐, 어, 이 보도석이라든가, 기자들을 위한 석이라든가, 브이아이피석이라든가, 이미 그런 것하고요. 그리고 서포터스들을 위한, 어, 홈경기 응원팀 좌석, 좌석하고요. 원정팀의 지정석도 있어요. 응원석도 있고. 그래서 지금 예매된 관중은 사만 석 정도지만은 들어오는 관중은 한 오만 육천 명 정도가 된다고 하고요. 남은 좌석수는요, 이렇습니다. 자, 볼게요. 이렇습니다. 이게 남은 좌석수인데요. 자, 볼게요. 스카이 라운지나 이렇게 한돈 스카이펍 테이블석 뭐 이런 건 다 어, 이렇게 매진이 됐어요. 여기 보이시죠? 가족 테이블석도 매진이 돼 있고, 프리미엄 서측 센터 지정석도 어, 다 매진이 됐는데 요렇게 남아 있습니다. 요게 남아 있는 좌석이에요. 서측이면은 요 아래쪽입니다. 요 노란 부분에 삼백오십 석이 남아 있고요. 그리고 북측은 어, 이 저기입니다. 홈 경기 서포터스의 응원석이에요. 이천팔백십팔 석이 남아 있어요. 지금이 육 일입니다. 육 일 오전 현재 이렇습니다. 그리고 동측 같은 경우는 요 빨간 부분인데요. 자, 볼까요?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부분 여기에요. 빨간 부분은 이천사백삼십팔 석이 남아 있고요. 그리고 원정석 여기 보이시죠? 여기 녹색 비슷한데 여기에서는 천육백칠십 석, 이렇게 팔천 석 정도 남아있다가 지금 칠천 석 정도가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다시 볼까요? 이렇습니다. 이제 전체 좌석 중에서 칠천 석 정도가 남아있다. 아직 예매가 되지 않았고, 나머지는 뭐 예를 들면 보도석이라든가 그리고 관계자석 등 해서 오만 육천 석 정도는 이미 꽉 찼다고 해요. 그리고 예매된, 음, 자 볼까요? 예매된 좌석수는 사만 관중이, 말하자면 사만 석이 예매가 됐고요. 자, 이렇습니다. 그래서 에프씨 서울이 저희한테도 행운이죠.
어, 코로나 이후에 최대 관중일 뿐만 아니라요, 역대 탑 텐 안에도 이미 들어갔고요. 이미 들어갔고 가장 많이 육만 석도 넘겨서 일 위도 가능한 거예요. 일 위도 가능하다. 그리고 이렇게 남아있는 좌석은요, 어, 관계자의 설명에 의하면 현장에서도, 현장에서도 표를 살 수 있다고 해요. 자, 이렇게 진행되고, 말하자면 지금 임영웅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요, 지금 축구장을 들썩이고 있으면서 K-리그 침체를 벗어나지 못했던 K리그에게 붐을 일으키는 계기를 만드는 축구광, 축구 매니아 임영웅이 또 이렇게 축구에도 선한 영향력을, 선한 영향력이죠. 뭐 이것도 선한 영향력이다. 말하자면 파급 효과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볼게요. 이렇습니다. 임영웅이 시축하는 에프씨 서울의 홈 경기입니다. 오는 사월 팔일 토요일입니다. 오후 네 시 삼십 분에 시작되는 이 경기가 역대 최대 관중이 들어설 가능성이 있고요. 비티에스 저리 가라 라고 하는 이런 자극적인 제목도 나와 있네요. 한국에서는요, 이미 말씀드렸지만요, 비티에스보다 임영웅이 더 인기가 있고요. 세계적으로는 역시 뭐 비티에스가 인기가 있다라고 이렇게 인정을 해야 돼요. 자, 이렇습니다. 그리고요, 자, 이런 제목의 기사도 나와 있네요. 스포츠 동아의 보도인데 임영웅 모셔온 서울이 흥행몰이를 기대하고 있, 있는데, 기대가 아니고 뭐 지금 벌써 흥행몰이가 돼 있고, 더 중요한 게 뭐냐면요, 사월 팔일 경기 전에 지금 이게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어요. 뉴스가 되고 있어요. 이미 앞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요, 각종 언론이 이와 관련해서 보도를 하고 있고, 어, 신문은 물론이고요, 인터넷 신문은 물론이고요, 방송에서도 지금 이게 소재가 돼서 지금 뉴스, 스포츠 뉴스, 연예 뉴스에서 이걸 다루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임영웅이에요. 이게 임영웅의 파급 효과고, 이렇게 임영웅이 이렇게 엄청난 파급 효과를 보여줄 수 있었던 것은 백그라운드가 누굽니까? 백이 누굽니까? 영웅시대입니다. 영웅시대. 자, 이렇습니다. 그런데 자, 이런 얘기까지 나오네요. 어, 암표가 나온다는 거예요. 암표가 최대 사십만 원까지 된다는 겁니다. 브이아이피석이 사십만 석, 사십만 원까지 된다고 그래요. 어, 암표가, 암표를 뭐 설명드려야 되나요? 어쨌든 간에 이 보도에 나온 거 보면요, 이만 삼천 원짜리가 오만 원 정도 되고요. 로얄석 같은 경우가 사십만 원까지 되고, 그리고 볼까요? 사만 원짜리 브이아이피 테이블석 같은 경우는 한 십오만 원에 이렇게 지금 호가가 되고 있는데 거래가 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의 아임히어로 더파이널 영화가 지금 네 개 나라, 외국 네 개 나라에서 상영 예정이었다가 두 개 나라가 추가됐다는 것, 그리고 임영웅의 시축 때문에 지금 자, 오는 팔 일에 에프씨 서울의 홈 경기가 난리가 났다는 소식을 정리하고 해석해서 말씀드렸습니다.